지금 약간 삘이야.
아니 잠만, 고구마 전문가 납쳤다.
이거 좀 뿌리세요.
왜, 왜, 뭐야, 감자 고구마야?
와우! 미쳤어.
왜?
완전 잘 익었어?
진짜 너무 멋있어 언니.
우와, 우와! 언니 여기 보여줘.
감자네.
좀 탄대.
언니 왜 이렇게 섹시하지 지금? 뭐 할 때, 뭐 할 때?
아니 아니.
고기 구울 때.
나는 고궁이 이제
아, 기름 덜 때?
응, 그건 괜찮아.
섹시했어.
Oh my god이야?
이거 진짜.
사서 줄 수 있어?
먹여주세요.
Wow! Wow!
이게 맨손으로 잡으면 좀
Wow!
우와.
뜨거워.
무슨 고구마야 이거?
호박고구마.
뜨거워.
Oh my God! 와, 진짜 너무 잘 익었어.
호박고구마, 호박.
이렇게?
아니야, 이거를 이거
아, 뜨거워! 너무 뜨거워.
구 인분을 안 해봐가지고 봐야 돼.
와, 야, 진짜 타이밍이 기가 막혀.
그럼. 나이스 타이밍이야?
이거 봐. 대박이지 않아? 아, 뭔가 텔레파시를 보내더라고, 어쩐지.
잠깐만. 이 감자는
꺼내달라고 막.
꺼내달래.
지금이야!
찍어 먹어야 돼.
응, 반 안 했어.
쌀을 꺼내.
어, 그래서.
그럼 둘 다 갖고 와.
설탕 소금 있어요?
어, 있어.
둘 다 있어.
둘 다 먹어야 돼.
지금 고구마 미쳤어.
그치?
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언니.
진짜?
깽아?
응.
나도 좀 만만치 않아.
야!
설탕은?
둘 섞여 있어.
근데 뭘 이렇게 많이
설탕만?
아, 이거 진짜
먹어봐.
아니 나 이러고.
찍어야 돼요. 아니야, 나 같이 찍어줘라.
이건 찍어야 돼. 저거 대박이다. 와.
감자 까져 있는 거야?
음. 아니?
까져.